2020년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감찰할 당시에 전국 검찰청 검사들이 집단적으로 성명 발표하고 회의하고 그랬습니다. 그때 당시에 제가 수행한 감찰에 대해서 위법하다고, 위법한 감찰 그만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런데 그 감찰이 모두 적법하다고 법원에서 1심, 2심 법원에서 모두 판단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그 검사들 당시에 성명 발표하고 했던 검사들에 대해서 아무도 징계하거나 그 집단 행동에 대해서 기소하거나 책임지는 검사들 없었고 반성하는 검사들도 없었습니다. 지금 이 정부 들어서 윤석열 검찰은 용산의 위성정당으로 전락했습니다. 이 검사들은 정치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. 검사들이 얼마나 내로남불인지를 말씀을 드리면 세월호 당시에 시국선언을 한 교사들을 모두 기소했습니다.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대해서 정당한 주장을 하는 교사들을 모두 기소해서 유죄 확정됐습니다. 그런데 본인들은 처벌받지도 않고 징계로 책임지지도 않습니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불기소 관련해서 국민의 70%, 80%, 제 느끼는 감으로는 90% 이상이 그 불기소가 잘못됐다고 김건희 특검법을 찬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에 더해서 허위 브리핑은 어떻습니까? 여기 앉아 계신 기자들도 기자님들 있을 거예요. 그 경험하신 분들. 그 기자들 상대로 국민들 상대로 버젓이 거짓 브리핑을 했습니다. 그것에 대해서도 지금 탄핵 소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왔던 검찰총장, 법무부 장관이 제가 감찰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, 징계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물었더니 의사소통의 문제다. 감찰하거나 징계하지 않겠다고 의사표명을 했습니다. 법무부 장관이 직접 감찰을 할 수 있습니다. 검사들에 대해서 법무부 감찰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. 검찰총장이 징계 청구권자이기 때문에 검사들을 감찰하거나 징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안 하겠다고 해서 국회가 지금 탄핵 소추해서 징계를 하겠다는 겁니다. 검사들을 왜 탄핵하면 안 됩니까? 그것이 어디 헌법에 법률에 다 탄핵으로 제도가 있기 때문에 국회가 들여다보는 겁니다. 국민의 대표가 검사들을 견제하는 겁니다. 행정공무원이 똑바로 하지 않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탄핵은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달리 징계성입니다. 검사들은 검사징계법상 해임까지밖에 할 수 없고 파면을 할 수 없습니다. 파면에 이를 정도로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탄핵 소추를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검사들이 지금 중앙지검 부장검사, 차장검사, 부부장검사들까지 평검사 200명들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 집단 행동에 대해서 국회가 그러면 가만히 둬야 됩니까? 이 국가공무원법 66조 위반에 대해서 자기들은 다른 교사들은 모두 기소하면서 자기들은 처벌하거나 수사받거나 하지도 않는데 그러면 국회가 이것을 좌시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 집단 행동에 대해서는 반드시 국회 차원에서 감사 요구를 해야 됩니다. 아울러서 국가공무원법 66조 위반에 대해서 저는 법사위 차원에서 형사적으로 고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법무부 장관이 어제 이 검사들의 집단행위에 대해서 감찰하거나 징계를 하기는커녕 국회에 나와서 버젓이 그것을 옹호하는 발언을 했습니다. 이 법무부 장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저는 이 법무부 장관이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검사들의 집단 행동을 부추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국회 차원에서 반드시 불러다가 그 책임을 저는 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감사 요구안에 대해서 저는 찬성합니다. 이상입니다.